백팔십 나갔어요.
아, 그런 거예요?
가운데 안 맞았어요, 지금.
어, 아, 네, 제가 공을 좀 안, 못 보는, 음, 음,
봐보세요. 이 수치 지금 플러스 형태로 바뀌었고 옆모습 보겠습니다. 백스윙 와서 우리가 아까는 앞, 앞으로 엄청 엎어쳤는데 오른 팔꿈치 핀다고 생각하니까 팔이 어떻게 떨어져요? 밑으로 떨어지죠.
어,
여기서 들어오면 이제 왼쪽 어깨랑 오른쪽 어깨랑 공간이 좀 보이고, 그다음 맞고 나서 아직은 좀 부족하긴 한 팔로스루가 그래도 아까보다 당겨지는 게 훨씬 많이 줄은 상태.
음, 음, 그쵸. 음, 음,
그래야 우리가 백팔십에 지금 스매시 팩터가 안 나와서 그런데 다시 한번 이 느낌으로 저 구질 봐보세요. 이 구질은, 이 구질은 스윙이 좋지 않으면 나오지 않습니다.
음, 음,
네, 다시 한번 봐볼게요. 네, 방금 느-, 느낌으로 그 필드 나가서도 루틴을 바꿔주세요.
음, 느낌으로, 음, 음.
그렇게 백스윙 와서 좀 넓게 하나, 둘 하고 피니시. 여기 쳐볼게요.
아이고, 잠깐만요. <laughs> 이게 되게 힘차게 나가네. 잠깐만, 조금 더 벌리고.
그때 뭐 좀 멀리 서시고 살짝만 멀리 서고요.
음,
네, 레디, 둘, 시작.
음.
보내놓고. 아, 요것도 몸 빨랐다. 예, 요것도 보면은 이런 거죠.
아이고야.
클럽이 다시 마이너스로 가죠.
아, <laughs> 맞아요.
클럽이 펴지기 전에 몸이 너무 빨리 돌았어요.
아, 맞아, 맞아.
그래서 세게라기보다는 정확하게 한번.
아, 그 부분을 신경을 써야 되겠네요. 예.
요런 거랑 똑같아요.
음,
우리가 팔 근육보다 몸통 근육이 크잖아요.
음,
그래서 이 팔이 어느 정도는 좀 펴지면서 골반이랑 하나 같이 와야 되거든요.
음, 맞아요.
싱크, 시퀀스라 그러죠. 이게 돌면서 펴지는 거랑 같이 와야 되는데 백스윙을 이렇게 하는 거랑 똑같아요.
음,
이렇게 하는 거랑 똑같아요. 왜냐면 이게 끌어당기기 강하면 이렇게 가요.
아, 그렇대, 그렇겠다. 네, 맞아.
네, 그래서 내가 하프스윙 때 이 포지션으로 오죠. 그럼 백스윙 올라가서도 여기를 찍고 내려와야 되는데 지금은 너무 좁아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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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좁아진다.
네, 그래서 자꾸 팔의 느낌을 살립니다.
골반을 넓게.
네, 그렇게 넓게 쓰고 넓게 쓰고 거의 돌아갑니다. 그렇게 도-, 돌아가는 거예요. 쳐볼게요.
그리고,
오케이, 준비. 몸 기다려주면서 팔 좀 펴지는 느낌.
음,
쭉, 둘. 오케이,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면 되겠다.
아, 그래요?
요거보다도 팔만 조금 더 빨랐으면 백팔십은 나가.
음,
지금도 거리는 백팔십 나가네. 이거 페이스 안 열려면서 백팔십 그냥 넘었어요.
아,
그러니까 우리가 연습장에서 지금 정도로 빠른데 코스 나가서는 더 빨라진다는 거예요.
아, 음, 음, 음,
왜냐면 급해지고 긴장하고 뭔가 스윙 스피드도 이제 힘이 더 들어가니까. 네, 다시 한번 더 가겠습니다.
음. 아, 제가 뭐가 안 맞으면, 제가 후반으로 갈수록 정말 그러거든요. 그러면 안 맞으면 내가 이렇게 끌어당기는구나, 좁아지는구나.
네. 끌어당기는 좁아, 좁아지는 힘이 강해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네.
이 드릴을.
제 생각에는 연습 방법을 어차피 연습장이잖아요.
음, 음,
저는 이렇게 연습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차라리 백스윙 올려서 어차피 연습이니까 힘을 자꾸 먼저 돌지 말고 여기를 더 집중해서 그냥 팔로 툭 넘겨볼게요.
음, 음, 음.
한 백오십만 쳐도 되니까 팔만 툭 넘겨볼게요.
치고 저, 네, 맞아요. 네, 살 치고 든다. 음.
네, 그렇게 해서 한번 쳐볼게요. 어떻게 나가는지.
네, 이렇게 해볼게요. 네, 이거
그래도 제가 봤을 때 몸이랑 시퀀스 괜찮을 것 같거든요.
음, 몸이 돌걸요, 그래도 그쵸?
네, 한번 해볼게요. 오른팔만 신경 써서 쭉 회전 주고 오른팔만. 요게 지금 거의 가운데거든요.
이건가요?
네, 지금 보면은 이렇게 몸이 돈다고 해도 근데 어떻게 그래 지금 몸이 빨리 돌잖아요.
아, 저 몸 하나도 안 썼는데요. 아니, 저 팔로만 쳤어요.
아, 그래요? <laughs> 다시 어드레스 써볼게요. 그리고 도움될 수 있는 부분이 백스윙 올라왔을 때 여기가 조금 좁아지거든요.
네. 음.
그러니까 손이 지금 보면 머리 뒤로 숨었죠.
음. 네, 맞아요.
여기서 공간을 미리 넓혀둘게요. 그러면 다운스윙 때 훨씬 편하실 거예요.
음, 저게 안 그랬는데 근래에 그렇게 넘어가더라고요.
백스윙 여기서 지금 손하고 몸하고 거리 일단 유지하고 뻗진 않으셔도 돼요.
음, 음.
뻗, 뻗지 말고 여기서 몸 이렇게 유지할게요. 그럼 좀 폼이 생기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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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근데 만약에 여기다 갖다 놓으면 여기서 다운스윙 하려면 좁아지잖아요. 그게 아니라 여기 좀 더 넓힐게요. 다시 한번 보세요.
음,
한번.
이렇게, 이렇게.
네, 백스윙 좀 넓, 넓혀놓고 한번 해볼게요.
음, 음, 음.
음, 그대로 백스윙부터. 네, 그리고 넓혀놓을게요. 네, 오른발 조금만 뒤로 빼볼까요? 오른발만. 네, 그렇게 해서 치겠습니다. 쭉. 그렇죠, 그렇죠. 이 포지션을 칠게요. 오케이, good shot. 와, 거리 막 백팔십삼 미터 나갔어요.
완전 이렇게. 어머, 어떡해, 프로님.
<laughs> 백팔십삼,
<laughs> 이게 무슨 일인가?
백팔십삼 미터.
이것이 무슨 일인가? 아니, 정말, 정말.
아니, 거리가 진짜 많이 나가시네.
아니, 정말 초반에는 꿈도 못 꿨던 일이 자꾸 생기는 거예요, 프로님 때문에.
아, 근데 요거는, 요거는 제가 레슨 잘한다기보다는, 네, 가지고 계신 게 좋은 거예요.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선생님이 레슨을 잘. 저 레슨 진짜 여러분들한테 많이 받아봤는데, 진짜 안세호 프로님 최고예요.
아, 그러셨어요?
진짜 최고예요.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어, 저 전화 오셨어요.
최고예요. 어, 전화요?
전화 오셨어요. 네.
전화는 안 받아도 되는 거고.
아, 급한 거 받으세요.
아니요, 아니, 괜찮습니다. 급한 게 아니에요. 음,
그러면 제가 지금 보여지는 문제 가장 슬라이스가 나는 원인 중에 고정하시면서 드릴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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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큰 거는 일단 백스윙 때 공간이 좀 좁아지면 다운스윙 때 넓히기가 좀 어렵다.
음,
네, 그래서 백스윙 때 공간을 좀 넓혀놓고 그 다음에 다운스윙 때도 내가 끌어당기는 힘이 강하기 때문에 그 끌어당기는 힘을 우리가 방어하기 위해서는 오른 팔꿈치를 좀 넓게 쓰는 연습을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저는 어차피 요 공간을 넓게, 왜냐면 제가 하도 끌어오니까 요 공간을 넓게 있어야지 정상적인 플레이가 된다.
네. 음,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죠.
음,
제가 그 정확한 이해를 하시기 위해서 아이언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조금 좁아지고 당겨져도요.
음,
뭔가 다운 블로우 찍어치기는 이렇게 해도 찍어칠 수 있거든요. 근데 드라이브는 올려치기 어려워요.
음, 음,
그래서 일 번이 내가 끌어당기는 힘이 강하기 때문에 아크를 좀 더 넓혀준다. 어떤 느낌으로 넓힐지는 제가 연습 방법 하나 알려드릴 건데 일단 넓혀놓고 이 넓힌 거를 다시 다운스윙 할 때 끌어당기는 게 아니라 이 오른쪽 팔꿈치가 손목은 안 풀립니다. 이건 캐스팅이에요.
음,
손목은 놔둔 상태에서 팔꿈치가 펴지면 여기서 이제 팔꿈치 펴진 상태면 공간이 넓어지죠.
음,
여기서부터 골반이랑 이제 손목 푸는 거랑 타이밍 찾으시면 돼요.
음.
그리고 연습 방법은 채 한번 나오실게요.
이 연습을 많이, 이거는 조금 힘드실 건데 훈련이라고 생각하세요.
음.
손바닥을 편 상태에서 앞으로 나란히 하세요. 어깨는 힘 안 줍니다. 팔도 안 뻗을 거예요. 가볍게 밀어요. 그러면은 이 압력이라고 하는데 압력이 좀 밀리는 압력이 생겼죠.
네.
그 상태로 어드레스 합니다. 그리고 압력 민 거를 당기지 말고 그대로 유지하면서 회전 끝까지 탁까지 갑니다.
네. 음.
이걸 미는 느낌과 이 회전되는 느낌이 만나면 여기서부터 꼬임이 엄청 생길 거거든요.
네.
이 공간을 유지하는 훈련을 많이 하세요.
음.
그러면은 거리도 방향성도 굉장히 스윙도 많이 좋아지실 거예요.
오. 그래요. 이거, 이거 맞아요. 이거 연습했었었어요. 근데 이게 또 실제 끊어서 하면은 여기까지 가는데 이거를 한 번에 가면은 이거를 또 못 느끼게 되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 그래서 저 지금 주니어 선수들도 어떻게 연습시키냐면 이런 거를 딱 잡고 민 다음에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음. 음. 음.
저도 여기서 엄청 힘들거든요.
예, 저도 이, 여기가 힘들어요.
근데 이게 훈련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맞아요, 맞아요. 이 꼬임.
그거를 버팀 근력, 그 다음에 우리가 활처럼 뭔가 시위를 당겼을 때 내가 텐션을 준다라고 생각하시고 그 부분을 늘린 다음에 우리가 치는 연습을 하면 거기서 일관성이 생길 수 있어요.
맞아요. 음. 음. 전에 레슨에서 제가 가장 도움을 받았던 게 이거였어요, 프로님.
공간
이 슈프를 이용해서 이 꼬임을 만드는 그 느낌이 그게 되게 바- 전환점이었었던 것 같아요, 제가.
회전을 준다. 네. 네네. 네, 맞아요. 근데 지금 꼬임은 굉장히 좋아졌는데 드라이버 칠 때 실질적으로 결과적으로 당기는 게 강해지다 보니까 그거를 보완하기 위해서 꼬임을 주더라도 넓이는 좀 넓혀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이쪽으로 떨어지게 만든.
네, 다시 한번 잡아드릴게요. 네, 거기서 그렇죠. 어느 정도 팔엔 힘 뻗지 마시고 이 정도 넓이 유지하고 회전을 주면 이렇게 되겠죠.
음.
네, 이건 좀 과한 느낌이죠.
오,
거기서 이제 펴고 돌면서 네, 거기서 때려야 이제 마이너스 형태가 안 나올 거예요.
어, 그런 공간이 엄청 <laughs> 많은데요. 한참, 한참 남는데요. 오.
어, 그렇게 한번 쳐볼게요.
어, 가보자.
네, 한번 할 수 있어요. 백팔십 그냥 넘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른발 좀만 뒤로 뺍니다. 오른발만.
음.
네. 잠깐만, 셋업 혹시 몰라서 셋업 각도가
음. 그래, 셋업도 좀, 좀 봐주세요. 자신이 없어요.
네, 한번 셋업 편하게 한번 서보실게요. 가만히 계세요. 아, 여기가 좀 높네요. 여기 이렇게 서셔야 돼요.
어, 전에도 그 말씀 하셨는데 약간 틸트 줘야 되죠.
약간 틸트. 약간 틸트 주셔야 돼요. 네, 약간 줘야 돼요. 그리고 스탠스 좀 더 벌릴게요. 잠깐만요. 그렇죠. 요 정도는 주셔야 됩니다.
아, 이 정도요?
네네네.
틸트를 거의 준다고 어드레스를 쓰는 거 생각은 잘 안 하고 치는데, 왜냐면 또 생각하니까 안 되더라고요.
그 오른발, 오른발 뒤로 더 뺄게요.
오른발이 뒤로요?
뒤로, 뒤로. 네, 거기가 똑바로 돼요. 네, 다시 어드레스 서보시고 가만히 계세요.
아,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 오른쪽 골반하고 어깨가 맞아요.
음.
튀어나와 있어요. 이렇게 뒤, 여기 있어야 돼요.
이렇게 잡아요?
그, 봐보세요.
아하, 기다릴게요. 어.
잘 봐보세요. 뒤에서 보면 셋업이 약간 이렇게 돼 있어요.
음. 음. 네.
이렇게 돼 있으면 임팩 맞을 때 이렇게 되기가 편하겠죠.
어, 네네네.
그래서 틸트를 약간 힙 hinging을 좀 주는 거예요. 이쪽이 아니라 이쪽으로 힙 hinging을 주면 백스윙 와서 때릴 때 튀어나오는 게 훨씬 더 덜해질 수 있어요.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다시 어드레스 써볼게요.
근데 이거 하다가 왜 중단했냐면 막 몸이 X자로 되는 것 같은 거예요.
음, 제가 정확하게 잡아드릴게요. 잠깐만 계세요. 여기입니다. 오케이.
아, 음. 아, 제가 프로님 이쪽에다가 축을 뒀네요.
네네네네. 중심 오른발을 살짝 주시고 오른쪽 골반을 일 센티미터만 뒤로 넣으세요.
음. 음. 오른쪽 걸로 이제.
네, 그렇게 그렇게. 오케이. 그리고 한번 해볼게요.
음.
쭉 와서 넓게 가서 스윙. 제 생각에 요거 꼭 하셔야겠는데요? 공 맞는 소리가 달라요.
이거네.
네, 백팔십삼 미터 나가잖아요 지금도.
아, 저는 너무 이쪽을 본다고 생각해서 프로님 그런 거잖아요. 자꾸 오른쪽으로 하니까 아, 내가 이쪽 방향을 보고 쓰는구나 하고 자꾸 또 이제
그거를 그쪽으로 틀어버리면, 그러니까 원인을 고치지 않고 결과적으로 뭔가를 건드리면 내가 이쪽으로 보는 순간 보는 순간 회전은 더 안 됩니다.
음, 음, 음. 아, 그랬구나.
그러니까 팔이 자꾸 더 당겨지는 거예요.
그랬구나.
네, 그런 걸로 고치면 <laughs> 이제 산으로 가는 거죠.
아.
그리고 셋업 봐보세요. 지금 셋업 섰을 때 내 느낌에 오른쪽 뒤에 있지만 이게 거의 스퀘어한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음.
원래 치던 거라고 보시면,
셋업 제일 어려워요. 음.
네, 이 셋업 보시면 되게 오른쪽 골반 뒤에 있다고 느껴지지만 발도 그렇고 골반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셋업이 정렬이 딱 좋은 상태거든요.
음.
요거보다만 왼쪽 보지 않게 조심하시면 공 구질도 그렇고 뭐 거리도 그렇고 지금 수치가 일단은 플러스 형태로 올라가니까 요 느낌으로 연습하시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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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른쪽 이게, 이게 골반을 약간 음.
힙 힌징만 기억하시면 돼요.
힙 힌징.
힙 힌징이라는 건 결국에는 오른손이 우리가 왼손보다 위에 잡죠.
음. 음.
오른팔이 밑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만큼 오른쪽 어깨랑 힙이 좀 아래로 들어가야 되는데 이거는 밑으로 잡았는데 이걸 올려버리는 순간 X자 형태로 이제 세팅이 안 맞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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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러면은 이게 맞죠?
어, 그 정도 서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거기서 오른발만 이 센티미터 내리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딱 좋습니다.
음. 오.
네, 이게 딱 똑바로예요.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서 아까 알려드린 것처럼 오른팔 좀 펴는 느낌? 네, 그 다음 지금도 공간 좀 좁아지는 것만 조, 네, 조심하시면 될 것 같아요.
더, 더, 어, 어. 맞아요. 좁아졌어요. 좁아졌어요. 어, 좁아졌어요.
그래서 보면 백스윙 top에서 보시면은 체크 포인트, 백스윙 top에서 우리가 이 공간 여기 쭉 와서 여기서 이렇게 팔만 여기만 안 보이면 좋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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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근데 팔이 어느 정도냐면 그냥 머리 뒤에 숨던지 아니면 귀 옆에 있던지 둘 중에 하나만 가지고, 왜냐면 이게 팔꿈치가 너무 당겨지거든요.
음. 오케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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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 어느 순간 그렇게 넘어가 버렸네요.
음, 다시 한번 백스윙 어드레스 한번 해보시고 일 번 생각할 때 오른쪽 팔꿈치를 뻗지 마시고 접지 않는다고 생각해요.
음. 이쪽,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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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접지 말고 그대로 유지하고 올라가요. 접지 말고 접지 말고 아 접지 말고 이렇게.
아, 이제, 아, 아, 이게 이렇게 꺾다가 저렇게 됐어요, 이제.
네, 오른쪽 팔꿈치를 접지 말고 그 정도만 유지합니다.
음, 접지 말고 그냥 이렇게.
네, 접지 말고 유지 유지 유지. 거기서 때리세요. 거기서 하나 둘. 그렇죠. 그렇게 때려볼게요. 똑같이 한번 쳐볼까요?
어, 오케이.
진짜 잘 맞을 것 같아요.
그냥 접지 말고 그냥 one, one plane으로.
네네네. 오른팔 그대로 갑니다. 원, 쭉 와서 천천히 넓게 스윙.
음.
오케이.
아이고, 몸이 갔어요.
그 상태로, 맞아요. 정답이에요. 그 상태로, 그 상태로 느낌에 여기 이 펴는 것만 신경 쓰고 때립니다.
아, 맞아요, 맞아요. 몸이 앞으로 가버렸어.
오케이, 한 번 더 가볼게요.
정확하게 이거 두 가지만 가지고 연습하시면 진짜 좋은 결과 있으실 거예요.
음. 네.
이것도 보면 좀 끌어당기는 힘이 강합니다.
예. 음.
어드레스 해볼게요. 백스윙 올리고 좀 심하게 갈게요. 공 보세요. 느낌의 오른쪽 팔꿈치를 여기다 풉니다. 하나, 둘, 여기 쪽으로.
음.
그 다음에 거기서 넘어갑니다. 네, 조금 그쪽으로 푼다는 생각으로 쳐보겠습니다. 준비. 팔꿈치 쭉 와서 뒤로 풀어요. 그렇죠. 적어도 요 정도는 푸셔야 돼요.
우와.
정타는 안 맞았지만 이쪽으로 풀어야 우리가 깎여 맞는 게 없어지고, 지금 보면 이상하게 맞아도 백팔십 넘잖아요.
네. 이게 맞아. 어, 그러네요.
그러니까 힘의 방향이 지금은 우리가 주-, 올바르게 됐다. 그럼 스윙 direction하고 어택 플러스 나오죠.
음.
정타만 안 맞았지 스윙 진행 방향은 이쪽이 맞다고 보시면 됩니다. 오케이, 오케이.
음.
다시 한번 가볼게요.
이쪽으로. 이게 우드도 같은 맥락인 거죠?
네, 우드도 비슷합니다.
우드. 오늘 아침에 그거 롱아이언 그거 보고 왔는데, 음.
예. 그래서 거기 롱아이언 거기 레슨한 것도 보면 제가 중점적으로 레슨한 게 가동 범위를 넓혀라.
음. 음.
그러니까 좁, 짧으면 안 된다고 얘기하죠. 그 대신 짧으면도 안 되지만 좁으면도 안 돼요.
맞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 내가 압력을 유지한 상태에서 몸을 늘렸을 때 이 정도 압력은 유지되면서 팔이 자꾸 뭔가 넓어야 되는데, 이렇게 되는 순간 다운스윙 할 때 이미 공간이 좁아지면 그때부터 공은 오른쪽으로 좀 출발한다고 보시면 돼요.
음. 넓어야 되는데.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음.
다시 한번 어드레스 훈련이라고 생각하세요. 하나 와서 스톱. 여기서 유지하고 하나 둘 이렇게 버팁니다. 어디가 제일 당기는지 버티고 여기서 힘 빼고 하나, 그렇죠, 둘, 이렇게 이런 느낌. 골반 같이 하나 둘, 넓게 쓰시다 넓게 내려온다는 느낌으로 요 느낌으로 칩니다.
음.
네, 세게 안 쳐도 되니까 정확하게 한번 해볼게요.
오케이, 너무 잘했어. 어. 네. 네, 해볼게요.
한 백오십만 친다고 생각하시고 스윙만 정확하게.
음, 백오십만 친다. 음.
그리고 오른발 더 뒤로 뺍니다. 골반 일 센티미터. 그렇죠. 준비 시작. 넓게 와서 가볍게 가볍게 팔. 오케이, 좀만 더. 한번 이렇게 해볼게요. <clears throat> 지금도 보면 이렇게 맞거든요. 조금만 더.
더 기다려. 오케이. 네, 더 기다려.
네, 좀만 더 기다리고.
왼쪽 눈으로 더 기다려.
아, 백스윙 너무 좋은데요?
음.
잘 보세요.
네.
백스윙은 요 정도만 되면 제가 더 이상 얘기 안 할 것 같아요.
얘네요.
아까보다 넓어졌어요.
네.
여기만 안 보이면 됩니다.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보면 백 점이고. 그렇죠. 거기다 때려야 돼요. 때리고 들어오세요.
네, 그렇게 할게요.
여기다 때리지 말고 여기다 풀고 들어옵니다.
여기, 여기. 어디다가 때려야 될지 기억을.
네.
음.
오케이, 준비. 어깨 오지 말고 때리고, 그렇죠. 이렇게 때리고 들어옵니다.
예, 이거 알겠어요. 이제 좀 알겠어요.
이제 아셨어요?
네, 알겠어요.
요 정도 때리고 들어오면 지금 타이밍이 좀 안 맞아서 열려가지고 지금 백팔십 나가거든요.
알겠어요. 음.
우리가 여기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음. 너무 좋아졌는데요, 스윙이.
아, 스윙도 좋아졌는데 저는 결과도 좋, 좋게 갈 수 있다고 보거든요.
네.
마지막입니다.
음.
공이 오른쪽으로 가면 내가 클럽보다 몸이 조금이라도 빠르면 선행이 되면 클럽 열려 맞죠?
음. 오케이.
그럼 여기서 어떻게 하겠어요?
아,
몸이 기다리고 클럽이 가면 공은 왼쪽으로 돕니다. 그걸로 타이밍을 찾으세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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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마지막으로. 지금도 몸이 빨라서 그래요.
반대로 생각했는데, 아, 몸을 잡읍시다. 몸을 잡아봐.
그래, 제 생각에 세게 치면 안 될 것 같아요.
맞아요. 몸을 잡읍시다.
세게 치려고 하면 몸이 빠르니까 오히려 푸는 거에 집중하고, 예, 그렇게 넘기고 나서 때릴게요.
음. 네, 그렇게 해볼게요.
네네.
다른 거 신경 쓰지 말고.
쭉 와서 가볍게 하나, 넓게 한번 풀어서 때려보세요.
음.
하나, 둘, 그렇지. 이렇게 풀어서 이렇게요. 지금 가운데 안 맞았지만 이 정도는 풀어줘야 공 봐보세요.
음. 음.
점점 왼쪽으로 들어온다니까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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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요 아이디어로 세 번만 쳐보겠습니다.
응.
그리고 대박인 게 뭐냐면, 대박인 게 뭐냐면요, 지금 공 안 맞았잖아요.
대박인데. <laughs> 음.
팔로스루 봐보세요. 이쪽으로 풀어줘야 점점 올라와요.
음. 오, 손이 올라왔어요. 어, 어.
올라오잖아요. 안쪽 안 당겨져요. 그러니까 요런 느낌에서 타이밍을 찾으세요.
네. 음.
그렇죠. 그렇게 찾을게요. 그렇게 이렇게.
음.
준비 시작. 원, 풀고, 어, 좀만 더 풀게요.
아, 이것도 몸이 빨랐어요.
요것도 <laughs> 맞아요, 맞아요.
아, 왜 이렇게 몸이 먼저 반응해?
<laughs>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더.
<laughs> 다시, 다시 옆눈으로 보고.
네,
음, 가지 말자. 여기서 이렇게 떨어져.
맞아요, 맞아요.
음.
그 힘을 잘 보세요.
이거 지나가고.
힘을 공에다 쓰려고 하지 말고 힘을 여기까지만 쓰는 거야.
음. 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근데 힘을 지금도 여기다 써서 그래요.
아, 공을 보지 말자.
네, 힘을 딱 전까지만 씁니다.
이제 공을 보지 맙시다. 공 뒷꼭지만 보자.
네, 힘을 딱 전까지만 쓰, 거기까지만 쓰는 거예요.
음.
그렇지, 이렇게 시-, 전까지만 쓰는 거야, 전까지. 근데 이것도, 이것도 제 눈에는 공에다 때렸거든요. 근데 그 전보다 뒤에다 때린다고 하니까 지금 거리 몇 나갔어요?
아, 아, 어, 피니시도 되게 좋네요.
백팔십 도. 공 구질 봐보세요. 공 구질이 드로우로 빠지고, 그 다음에 스윙 direction하고 어택 앵글 플러스로 빠지고, 이렇게 연습을 해야 거리도 멀리 나가면서 공을 똑바로 칠 수 있어요.
음, 일자면 일자. 어, 그랬네. 음. 지금 거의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밖에 안 친 거예요, 프로.
아, 그니까, 그니까, 그러니까 이게 보면 세게가, 세게가 중요한 게 아니라 뭔가 내가 몸이 도는 회전의 양하고 팔이 휘둘러지는 포인트하고 딱 시퀀스가 맞아야 되는데, 지금까지는 몸이 도는 게 너무 빠르다 보니까 클럽이 못 따라 다 열려 맞는다고 보시면 돼요.
맞아요, 맞아요. 음. 음. 아, 그래.
그래서 오늘 이거를 중점적으로 연습합니다.
근데 우드만 잠깐만 봐도 돼요?
네, 그럼요, 그럼요.
실은 조금만 우드, 이제 우드를 내 안 치다가
예.
싱글을 하려면 <laughs> 우드를 좀 쳐야 되겠다 싶어서 우드도 남편이 이제, 이제 우드를 좀 쳐봐라 해서 바꿔주기도 했어요.
아, 저, 아, 아, 쳐야 돼요, 쳐야 돼요. 네. 네.
이걸로 바꿨는데
아, 빈스윙 좀 해볼게요. 남편분이 많이 늘었대요?
아, 많이 늘었어요.
아, <laughs> 많이 늘었대요?
많이 늘었대요. 많이 늘었대요.
<laughs> 네.
우드는 그러면 어떤 좀 어려움이 있으실까요?
우드가 솔직히 얘기하면은 이게 뭔가 맞는, 그러니까는 뒷땅 많이 났었고 뱀샷 거리는 가도 뱀샷이었고 뜨질 않았거든요.
아, 뒷땅 많이 나고 뱀샷으로. 네네네네.
그랬는데 일단은 요즘에 좀 맞으면은 또 조금씩 맞는 것 같아서 이제 연습을 시작을 했는데 연습을 어떻게 해야 되나?
예. 네. 음, 제가 한번 정확하게 포인트만 알려드릴 테니까.
네.